이춘향이요. 구독! 자, 오늘은 바로 던전앤파이터 굉장히 업데이트가 많이 됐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저번에 제가 던전앤파이터를 샌드박스 대 픽셀 대전했을 때 처음 해봤는데 그때는 100레벨이 최고였거든요. 110레벨까지 나왔다네요. 근데 이게 거의 한두 시간 만이면 100레벨을 찍을 수 있습니다. 100레벨에서 110레벨을 지나가는 단계에서 굉장히 또 많은 것들이 추가가 되었다고 해서 한번 홈페이지 먼저 지켜볼까요? 자, 일단은 최고 레벨이 확장되었습니다. 100레벨이 최대였는데 110레벨까지 올라갔다. 오, 대단하죠? 최고 레벨이 확장되면서 시나리오 퀘스트가 추가가 되었다네요. 스토리 몰입을 도울 예정이 있고요. 그 다음 던전이 새로 생겼습니다. 100레벨 이후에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죠. 플레이 포인트 시스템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 난이도까지 있는 이렇게 영상들도 다 있네요. 아, 그 다음 제일 중요한 100에서 110 가는 105레벨 장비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아이템이 늘어났기 때문에. 그 다음 여기에서 또 바뀐 점이 원래 달성을 하고 파밍을 해서 아이템을 얻는 거였잖아요. 좋은 아이템들을. 근데 이제 키우는 과정에서 쓸만한 장비들이 꽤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105레벨 에픽 장비도 이렇게 보여주네요. 드래곤 헌터 검은별. 아, 근데 제가 생각보다 던전앤파이터에서 운이 좋았어요. 저번에 할 때도 제가 굉장히 좋은 귀걸이를 먹었었거든요. 그것도 그냥 던전을 돌면서. 그래서 저 오늘 굉장히 좋은 아이템들을 너무 많이 얻어가지고 사람들이 이거 뭐임? 왜 이렇게 나옴? 하면서 놀라더라도 그냥 그것은 제 운입니다. 그냥 이춘향이 대단하다. 옵션 성장 시스템. 100레벨 장비 재료로 105레벨 장비 옵션을 성장시킬 수 있고요. 아, 전송도 할 수 있네요. 전송하고 그다음 여러 패치 사항이 있다네요. 이제 홈페이지에 상세하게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은 100레벨까지 굉장히 빠르게 올릴 수 있대서 한번 어느 정도 빠른지 초반 맛 보고 제가 100레벨 찍은 걸로 다른 던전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만들지? <laughs> 캐릭터 오호! 그림 너무 예쁘다. 캐릭터 예뻐. 와, 일러스트 장난 아니다. 와, 일러스트 너무 예뻐. 뭐야? 와, 멋있어. 와! 와, 예뻐. 우와! 나는 좀 센 친구 하고 싶어요. 스킬 썼을 때 빨리빨리 애들을 없앨 수 있는? 베가본드?
<gasps>
슈샥 수르르샥 샤샤 좋아하시면 베가본드가.
오케이, 그럼 배가 본단다. 꽃이여 피어라! 어때, 멋있지? 한 글자도 되나? 한. 한 글자도 있네? 나.
Nope.
낙.
Nope.
꽃.
Nope.
흠.
Nope.
<laughs> 춘. <laughs> 향. <laughs> 아, 나. <laughs> 그만 증폭!
Huh?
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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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가본드 춘향. 이건 없겠지. 휴, 그냥 이걸로 하자. 이거 뭐 해야 됨, 이제? 그란 플로토리스 가야 되는 거임? 아노! 와도! 어노노노! 근데 왜 나 스킬이 없지? 원래 1레벨은 없나? 어예! 자동 찍기. 확인, 확인, 오케이, 됐음. 찍었음. 그리고 아이템. 오케이, 워밍업. 오케이. 오케이, 알겠음. H, R, A. 옛날 생각나네. 대박. 엄청 좋은 거 먹었음. 헐, 대박 사건. 나 아이템 괜찮게 뜨고 있는 중. 아노! 아노! 예도! 오도도도도도도! 뚜루루루! 날리고 S, T, F, H, R, 2! 죽. 오예! 내가 해쳐줄게! 아, 힘들어. 휴. 아, 힘들었다. 아우, 나 격투 게임 하는 것 같아. 아. <laughs> 자, 이렇게 하고 그러면 캐릭터 선택 100레벨. 아, 빨라. 휴. 이게 속도지.
스킬은 최초.
어디 가야 돼? 이건가? 이게 새로운 던전이야?
쓰러져갈 영혼들이 부디 안식이 들게.
그리고 이제 이 고 따라가면 되는 건가? 어우, 빨라. 어우, 빨라. 와우! 와우! 님들 놀라지 마셈. 좋은 것 떠도 실력이니까. 아노! 오도도도도 오도도도도. 아노! 생각났다! 느낌 우후! 뭐야 뭐야 뭐야, 엄청 좋은 거 떴다. 엄청 좋은 거 떴다. 와, 나 센 거 봐. 어떡해? 나 좀 멋있는 듯?
어?
반갑다.
복수의 이름.
호! 차자자자자자자자자자 척척척 척 척. 이거거든. 크. 아, 이 맛이지. 아, 그리웠다. 초로로 호호 착 치로로 척 두두두두두두 아도 두두두두 두루루 촉 이요 치로로로 치로로로 잡 촉 치로로로 촉촉촉 찹 냐 치로로 샤. 빨리 스킬 쓰게 해줘. 아, 스토리였구만. <laughs> 오, 이렇게 또 뭐가 있구만. 나 되게 좀 잘하는 사람 같다, 맞지? 장미 맞춰져 있는 것도 멋있어. 옷 입는 것도 멋있어. 아, 일단은 이번에 또 던파가 이렇게 업데이트하면서 던파 살짝 즐겨봤는데 역시 본캐가 제일 멋있네요. 저 너무 센 듯. 이번에 렙업도 많이 했고 새로운 던전도 생겼다니까 많이 플레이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